여기서 그냥 이런 느낌으로 치는 거죠, 아예.
아,
회원님이 약간 지금 아직 여기서
아, 맞아, 맞아, 맞아.
무슨 느낌인지 알죠? 약간 꿀렁한단 말이에요.
네, 네.
그거 없애고 그냥 와서 치는 거예요, 이렇게.
아,
보여요, 지금?
아, 네.
하나, 빵. 다시.
또 이것은,
다시, 다시. 자. 백스윙 한번 해볼까요?
네.
조금 더 약간 이런 느낌을 한번 쳐볼까요?
아, 이런 느낌.
네. 세우는 느낌. 오케이. 다시. 근데 대신 여기서 올 때 너무 잡고 이렇게 하지 마요.
네, 네.
여기서 그냥 바로 내려요, 이렇게.
아, 바로네.
왔다가 치지 말고.
아, 네.
오른쪽에서. 거기서. 이것도 약간 구부린단 말이에요. 좀 많이 구부려요, 회원님이. 백스윙 top에서. 다시 올려보세요. 지금 뭐 말한 거냐면은
아, 네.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있지만 회원님 볼 칠 때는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네. 아, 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맞아, 이게 좀 펴고 싶어, 이게.
네, 약간 여기서 그냥 멈춰요.
네. 아,
명치까지 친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음,
다시. 세게 안 쳐도 돼요. 다시. 늘어지지 말고. 네, 다시, 다시.
아, 네. 다시.
올려볼까요? 딱 여기까지만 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알겠죠? 멈췄다가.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명치까지. 그렇죠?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이게 왜 그 top에서 보시겠어요?
네.
선생님이 top에서 옛날에 이게 심했단 말이에요.
맞아요.
기억나시죠?
네.
여기서 푸는 거.
네.
근데 지금 그 약간 나올랑말랑 하거든요. 약간 이렇게 가면서 치는 거 보여요.
아,
그래서 여기까지 와서 그냥 치는 거죠. 이렇게. 보여 지금?
아, 네.
이런 느낌으로. 툭, 툭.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이런 느낌으로 치는 거죠. 아예.
아,
선생님이 약간 지금 아직 여기서
아, 맞아, 맞아, 맞아.
무슨 느낌인지 알죠? 약간 꿀렁한단 말이에요.
네. 네.
그거 없애고 그냥 와서 치는 거예요, 이렇게.
아,
보여요, 지금?
아, 네.
하나, 빵. 다시.
음,
뭐 또 지금 한번 집어넣었잖아요. 박자를.
아,
이거 딱 꿀렁 하잖아요. 그거 빼고.
이거 빼고.
네. 올려볼까요? 다시. 딱 받쳤잖아요.
네.
여기서 그냥 바로, 바로, 바로 떨어뜨리라고요. 그냥 이렇게. 꿀렁하고 그 다음에 친단 말이에요.
네.
탁! 그냥 바로 치라고 이런 식으로. 다시 하나.
아.
탁. 그렇지. 여기까지 한 번에.
네.
탁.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한 번 더. 그렇지. 간결하게 이렇게.
네.
할 수 있겠어요?
아, 네.
응.
이게 좀 더 빨라야, 손이 좀 더 빨라야 돼, 항상.
그럼요.
네.
다시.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여기서 그냥 바로 더 내려야 되는데, 한 박자 주지 말고, 예.
네, 바로. 맞아요. 계속 계속 꿀렁 아.
꿀렁꿀렁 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렇지.
네.
막 보면은 왜 그 얘기를 하냐면, 용건회님이 필드 같은 데 가면 한 번씩 완전 뒷땅 치잖아요.
네.
막 100 나가잖아요. 100, 7번 180 나가다 갑자기 100 나가고 막 이런 거 보면, 형님이 또 이것 때문에 그래요.
네, 네. 네. 네.
이것 때문에. 타이밍 못 잡아서. 그래서 잡았으면 그냥 바로 내려주는 거예요. 여기서 그냥 바로.
여기서 바로, 바로, 바로 내리.
응. 골반 열어야지. 그렇게 나가줘야죠. 네. 열고. 그렇지. 이게 바로 열어버리란 말이에요. 이렇게. 이건 어때요?
네.
좀 빠르죠, 반박자.
네, 빨라요. 엄청 빨라요.
다시.
네.
빵. 다시. 열고. 그렇지. 그러면 여기가 좀 나을 거거든요. 뒷땅도 잘 안 나고. 제가 보기에는.
네.
네, 한번 이게 회원님이 리듬 맞춘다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이름이 맞아요.
그거를 빼자는 거죠, 우리는. 네.
그 예전에 뭐, 이 팔꿈치 붙이라 그런 것 때문에.
다시. 예, 그거 하지 말고 그냥 여기서 딱 받쳤으면은 하체랑 연결돼 있잖아요.
네.
연결되면서 같이 쳐주는 거지, 이런 식으로. 쳐주고, 쳐주고.
바로.
그렇지. 그냥 그렇게 내리는 거지. 다시. 땅. 오케이. 다시. 괜찮은데요?
네.
너무 많이 나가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건.
네.
7번 아니에요?
지금 맞아요.
다시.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자, 차고. 그렇지. 오, 제가 원하는 게 이런 느낌이에요. 좀 뭔가 간결해진 것 같잖아요. 그죠?
네네.
네, 다시. 오, 나이스. 요거. 한 번 더. 거기서. 그렇지. 저는 이게 훨씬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렇게 너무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다시.
아, 근데 이걸 천천히 나가야 될 거예요.
<laughs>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네.
다시. 근데 해보니까 어때요? 이 느낌은?
뭔가 좀 빠른 것 같은데, 그래도 타이밍이 딱딱 맞는 것 같아요, 뭐가.
네. 이게 하체랑 내리는 거를 맞춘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익숙해지면은 좀 더 여유 있게 할 수 있거든요.
네. 속도를 좀 늦춰야 되겠어요.
네. 네, 다시, 다시.
네.
빨리 하려다 보니까 힘이 많이 <laughs> 들어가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다시. 그렇게 가도 된단 말이에요. 다시.
이 정도 스피드.
네. 거기서. 그렇지. 좋아요.
네.
일부러 만들 필요 없어요.
네.
알겠죠?
아, 너무 높게 돼요, 이제.
지금 괜찮아요. 딱 좋아요.
네.
톡. 다시. 피니시 넘어가지 말고 아까 거기까지 다시 해볼게요.
아, 다시.
누르고. 그렇지. 오케이, 좋다. 그 왼발 디디기도 편하잖아요.
네, 딱 디뎌지네.
그죠?
예.
그거 얘기하려고 또 한 거거든요.
안 디뎌지면 안 나가네.
안 되죠.
네.
그죠? 모양만 만들면 안 돼요.
네.
확실히 디뎌줘야 돼요. 그래야지 팔이 쏙 빠져나가요, 헤드랑.
네.
그죠?
맞아요. 확실히 밟아줘야 되네요.
좋다. 그죠, 그죠?
네.
왼발에 좀 힘이 실려 있어야 돼요. 그렇지. 좋다. 나이스. 오. 한 번 더. 와, 지금 또 약간 했잖아요.
아, 맞아요. 약간, 이거, 맞아요.
그죠? 그 꿀렁하는 거, 그죠?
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 회원님이 꼬임 없이 그냥 이 박자만 맞추다 보니까 여기서 꼬임이 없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손으로 그냥 눌러버렸던 거예요.
네. 아, 네.
그거를 이제 여기서 꼬임 갖다 주고 눌러서 한 번에 가게끔 하는 거지.
네. 이게 틀어줘야 되는데, 이게 안 틀어주면 그거
그렇죠. 네. 저는 약간 팔로만 했단 말이에요. 맞죠? 네. 이렇게 바로 열어줘야 돼요. 열어요. 그렇지. Good shot. 오.
좋은데요?
네. 그래서
이거 약간 했어요.
아, 약간, 예, 약간 맞아요.
네, 약간 했어요. 다시. 네? 아, 지금 타이밍 잡는 거 하고 있어요. 이게 하면은 저번에 용건회님은 백스윙을 약간 팔로만 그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약간 뭐랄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마무리 이제 조심해요, 뒤에. 전에는 용건회님이 여기서 약간 이렇게 박자 맞춘다고 이렇게 꿀렁꿀렁 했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네.
그러다 보니까 옆에서 봤을 때 여기서 약간 이렇게 풀어줬어, 한 번씩.
네.
그래서 터무니없는 샷이 많이 나왔어.
네.
맞죠?
네.
훅이 많이 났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그걸 아예 없애고자 해서 여기서 백스윙 딱 갔으면은 바로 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거를 가볍게 연습을 하면은 맞췄으면 바로 이런 식으로 치는 거지.
네.
보여, 지금?
네.
그래서 아예 이건 꿀렁꿀렁 하는 걸 없애버리는 거지. 네. 디디는 거랑 채 나가주는 거 같이 한 동작 연습으로.
디디는 거?
요거 연습하는 거지. 하나, 탕. 하나, 탕. 전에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쳤던 거고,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요거로 연습하면은 좋은 점이 체중 이동하는 거랑 팔 떨어지는 걸 같이 맞출 수 있어요. 궁금한 거. 방향성도 당연히 좋아지죠.
네.
거리도 훨씬 나고.
네, 거리도 많이 나오고.
네.
밟아지니까.
그죠. 왠지 밟아주잖아요.
네?
네, 저는 봐봐요. 여기서 받쳐지고 땅, 이거 연습하는 거란 말이에요.
네.
왼발 디디는 것도 잘 느껴지고.
네. 엄청 많이 느껴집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